가수 겸 배우 비가 최근 온라인상에서 일파만파 퍼진 부적절한 관계설 지라시에 법적 대응을 예고했어요. 비 소속사 레인컴퍼니 측은 육 일 너무 말도 안 되는 얘기다. 곧 공식 입장을 정리해 전달하겠다며 법적 대응 의사를 밝혔습니다. 김태희 측도 어제 오늘 황당한 악성 루머가 돌아 본인에게 이런 소문을 알고 있느냐 문의를 넣어둔 상태라며 루머는 말 그대로 루머일 뿐이라고 일축했어요. 비와 김태희 측은 소문이 너무 터무니없어 당초 대응할 가치도 없다고 판단했으나 루머가 너무나 확산되자 강경 대응을 준비 중입니다. 골프 선수와 불륜설에 대해 비의 소속사 측은 반응할 가치가 없어서 침묵하고 있었다고 말하면서 루머가 확산되자 공식 입장을 통해 강경 대응할 뜻을 밝혔고 법적 대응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루머 유포자 관련 자료를 모으고 있는 중이라 말하며 자료를 모으기 위한 메일 주소도 공개할 것이라고 알렸습니다. 해당 소문의 최초 유포자를 찾아 엄중하게 책임을 묻겠다는 방침을 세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 등에 톱스타 A씨와 여성 프로골퍼 B의 부적절한 관계설이 퍼졌고 A가 B이며 이것으로 인하여 김태희와 부부 사이에 큰 문제가 생겼다는 터무니없는 내용이 지라시로 급속도로 퍼져나갔습니다. 또 최근 경찰은 비 김태희 부부가 사는 집을 수차례 찾아가 초인종을 누르며 스토킹 행각을 벌인 사십 대 여성을 검찰에 송치했어요. 올해 얼마 남지 않고 유독 이천이십이 년에는 찌라시나 폭로와 루머가 많은 듯 합니다. 올해 이월쯤에 어떤 매체가 보도한 톱스타와 여성 프로골퍼와의 불륜설에 대해서 다시 알려지게 된 것인데요. 그 찌라시의 남자가 비였던 것입니다. 시월 이일쯤에 각종 온라인에 골프 선수와 비군의 불륜설의 호구로 몇몇 누리꾼들은 여성 골퍼를 찾아가서 에스엔에스 테러를 했는데요. 당시 보도에서는 톱스타 아내가 미모의 아내라고 알려졌는데 그녀를 두고 골퍼와 바람이 난 것이라고 보도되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찌라시를 접한 일부 누리꾼들은 누군지 추측하고 추측해서 이 차 피해가 우려되는 사항이었는데요. 두 사람은 자선 골프 대회에서 처음 만났으며 큰 나이 차이에도 골프라는 공통 관심사 덕분에 관계가 급진전했다고 주장했어요. 또한 톱스타의 아내는 지성을 겸비한 미인으로 골프 선수와 톱스타의 아내가 지인이라고도 주장했어요. 해당 찌라시를 접한 일부 네티즌들은 보도 내용을 중심으로 톱스타 B군과 골프 선수 A양을 추측해내며 의혹을 사실처럼 부풀리고 있습니다. 현재 사실 확인이 안 된 내용을 네티즌들의 앞선 추측으로 또 하나의 피해자가 나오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실제 A양의 인스타에는 현재 혹시 그분이시냐, C양을 닮았다, 설마 아니시죠, 유부초밥 좋아하시는 거 맞죠, 소문 듣고 얼굴 보러 왔다 등 다수의 악플이 달리고 있으며 이와 같은 상황에 A양은 현재 무대응하고 있는 상태이고 비공식 입장 밝히면서 아니라고 적극적으로 대응 중입니다. 이번 루머의 주인공이 비김태희 부부라는 찌라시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 일파만파로 퍼지며 비소속사 측이 공식 입장을 내놓은 건데요. 불륜 상대로 지목된 골프 선수의 에스엔에스에는 네티즌들의 욕설과 비난이 가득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확인되지 않은 루머로 인해 비, 김태희, 그리고 골프 선수까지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연예인 관련 루머는 한 번 퍼지면 순식간에 기정사실로 받아들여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해당 연예인들은 정신적인 고통을 받을 뿐 아니라 오랫동안 쌓아온 이미지를 잃고 연예 활동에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특히 요즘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산이 빠르기 때문에 타격이 더 큽니다. 확인되지 않은 가짜 뉴스를 올리는 것은 당사자들에게 피해와 큰 정신적인 고통을 줄 수 있다는 점을 유포자들은 꼭 알아야 할 듯 합니다. 한편 가수 비는 배우 김태희와 이천십칠 년 결혼했습니다. 현재 두 사람은 슬하에 두 딸을 두고 있으며 가수 겸 배우 제작자로도 활약 중인 비는 구독자 백육십칠만 명의 유튜브 채널 시즌 비시즌을 운영 중입니다.
TOPNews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세계 속의 한국 이슈를 알려드리는 이슈 상회입니다. 최신 동영상을 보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